와, 아마릴리스 아주 붉은색인데 아래 꽃대는 3대입니다. 현재 꽃이 12개, 한 송이가 적군요. 12송아리가 꽃이 폈는데, 와, 과연 아주 환상적입니다. 와, 어떻게 이렇게 멋지게 필 수 있죠? 우와, 와, 멋지다. 이 35, 6도의 이 온도에도, 야, 꽃이 피다니. 지금 이렇게 핀 상태가 한 3일 정도 됐습니다. 구근이 와, 이렇게 튼실하니까 동시에 세 대가 나와서 한 번에 꽃을 이렇게 피워주니까, 이야, 장관입니다. <laughs> 아마릴리스입니다. 와, 눈을 뗄 수가 없군요. 오늘 옆에서 또 이 아이들이, 와, 완전 검붉은. 아이고, 이뻐라. 꽃을 좀 보세요. 너무너무 예쁘죠? 와.